디지털 창구 시스템은 은행에 방문한 고객이 종이 없이 전자서식을 통해 업무 처리를 진행하는 대화형 창구 프로세스입니다. 시스템 구축에 요구되는 핵심 구성 요소들은 통합 단말, 전자창구 클라이언트, 전자서식, 서식 정보관리입니다. 다수의 아이티 담당자들은 이를 수정 개발하여 이행, 배포, 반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사용의 복잡함과 운영 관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Inzent Formula. 이러한 기존 방식의 어려움을 해결합니다. Rule 변경만으로 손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Inzent Formula를 통해 사용자는 대고객 창구 프로세스 규칙과 입력 절차를 간편하게 등록, 수정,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제공되는 독립된 표준 아이에프디엘엘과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PPR 창구 업무의 개발 효율성과 편의성을 향상시킵니다. Formula는 최적의 전자서식 기반 창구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부산은행은 paperless 시스템 구축 시 아이티 운영 효율화를 위해 룰 관리를 중점에 두고 여러 솔루션을 비교 평가하였습니다. 부산은행은 Inzent Formula를 통해 빠르고 완성도 높은 paperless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PPR 창구 업무 룰 관리 솔루션 Inzent Formula와 함께하세요.